경제에 관한 궁금증은 무엇이든 물어봐!
경제도사들이 속 시원하게 풀어줄 테니까
경제고민 해결 프로젝트 물어봐요 경제도사!
물어봐요. 경제도사!
아, 뭐 진짜.
아이고, 이게 몇 번째 맞추는 겁니까? 이게 진짜.
난 제발 이거 우리 엄마 안 봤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 보면 뭐라 그럴까?
아, 우리 둘이 이제 강연에서는 많이 만났는데 이렇게 전방을 차리긴 처음이네.
예. 그리고 이제는 우리 안 부를 것 같아.
<laughs> 아, 아예 이 길로 나서야 되는 건가?
이 길로 나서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의뢰인 빨리 불어봤으면 좋겠어.
의뢰인부터?
응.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의뢰인의 고민거리가 요즘 대표적인 MZ세대들의 고민이라고 하더만.
아, 정말?
네.
다이어트?
그건 내 고민이고 <laughs> 이제 막 사회를 나갈 준비를 하는, 그리고 독자적인 생활을 하고 싶은 모든 MZ세대들의 고민을 이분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둘이 풀어줘야 돼.
사회를 나갈 준비하는. 아.
이 고민을 말끔하게 해결해서 복채를 따블로 받는 걸로.
좋아.
<laughs> 자, 그러면 손님을 모셔주세요.
네. 모셔주세요.
손님 들어오세요. <laughs>
오! 아. 들어오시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소.
<laughs>
아, 참.
<laughs> 도대체 뭐가 궁금해서 이 자리까지 왔나?
제가 독립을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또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제가 독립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독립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자취를 해야 되고 또 자취를 한다고 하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정작 아르바이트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네.
잠깐, 그래서 우리한테 돈 끌어 온 거야? <laughs>
그 집에서 이제 독립을 좀 해야 되는데 경제적으로 이제 집에서 도움을 받지 않고 독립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요즘 MZ세대의 대표적인 고민이 바로 이겁니다.
독립.
독립. 주변에 진짜 독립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이제 부모님께 집값을 받고 또 생활비는 본인이 이제 알바를 하면서 충당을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근데 또 이제 부족하면 부모님께 지원을 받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저도 그런 게 없이 좀 하고 싶어요.
아니, 근데 좀 전에 말한 거 이상한 독립이네. 나가서 독립하는데 집값도 지원을 받는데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좀 하다가 또 떨어지면 또 지원을 받고. 내가 보기엔 이건 더 큰 기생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게 우리 송이양만의 고민이 아니야. 정확히 보면은 보건복지포럼에서 이미 통계가 6월에 발표가 됐는데 50세 미만의 성인 중에 대략 10명 중 3명꼴로 이미 독립하지 않고 부모와 함께 살고 있어. 이걸 이름하여 캥거루족이라고 하잖아.
네. 그러면 저는 평생 독립을 할 수 없는 걸까요?
물론 그렇지 않아. 나라에서 청년들의 독립이 필요하다고 보고 독립 자체를 지원하는 그런 제도들, 프로젝트들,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그걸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우리 의뢰인이 보기에는 우리나라 MZ세대들이 부모님하고 사는 비율이 더 높을까? 아니면 미국에서 MZ세대들이나 장년층이 부모님하고 사는 비율이 높을까? 어느 게 더 높을 것 같아?
어, 우리나라가 더 많지 않을까요?
미국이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아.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원룸이니 월세니 전세니 오피스텔이니 뭔가 주거지에 대한 고민과 그거에 대한 비용 부담이 많아지는 게 너무 빨리 독립을 하거나 너무 많은 사람이 독립해서 살다 보니까 땅은 좁은데 집을 구하는 비용이 점점 높아지는 거지.
그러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적지 않은 숫자들이 부모님과 한 집에서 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바로 이런 주거 환경을 구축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우리나라보다도 저렴하게 드는 게 통상적이에요.
근데 독립할 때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네.
저는 돈이랑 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 그거는 우리 두 도사도 필요해. <laughs>
그렇지. 그러려면 또 일정한 수익이 있어야 되고, 일정한 소득이 있으려면 취업을 해야 되고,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굉장히 많겠지?
네. 근데 이제 아르바이트를 구하는 것도 힘들고 또 제가 예체능 전공이다 보니까 일정하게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게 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돈에 대한 고민이 좀 되게 크게 차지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우리 송이양의 문제만이 또 아닙니다. 경제활동 인구 조사에 따르면 졸업 후 미취업자는 154만 8천 명이고 직장을 구할 때까지 걸리는 평균 개월수가 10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리고 5명 중에 1명은 3년 이상 장기 구직 활동을 하는 상황까지 놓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취업한 사람들 중 70% 정도가 초봉이 또 200만 원 이하이고, 그럼 도대체 독립해서 사는 사람은 누군 거예요?
이렇게 독립하기가 어려운 현실이 사실이고, 실제 대한민국 청년 그 취업준비생, 그 취업준비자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21년 기준으로 말이야. 몇 명인지 알아? 86만 명. 취업은 잘 안 되고, 또 내가 원하는 그 직장은 없고, 그리고 마땅히 취업 준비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또 많이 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독립하는데 좀 제약 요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
근데 저희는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근데 또 회사에서는 인력이 부족하다고 하고 이거는 어떻게 된 건가요?
23년 경제, 우리가 다가올 앞으로의 경제가 녹록치 않아. 도저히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걱정이 되는 그런 경제, Great Recession이야. 말 그대로 경기 침체가 시작되는 국면이야. 그 경기 침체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고 또 금리도 올라가고 하니까 기업들이 어떻게 써? 투자를 진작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투자가 진작되지 않으니까, 신사업 진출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신규 일자리가 생기지 않아. 그러니까 일자리 규모가 줄어드는 그런 과정에서 아마도 송이양이 갈 만한 일자리도 크게 많이 나타나지 않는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근데 거기서 더 중요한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 지금 본질적인 이 청년 고용의 문제는 미스매치로 해석이 돼.
네.
송이양은 일자리가 없다고 하지만 정작 많은 기업들은 인력이 없다고 해. 다시 말하면 청년들의 눈높이가 높기 때문에 나는 좀 폼나는 일자리, 대기업, 공공기관 이런 명함빨 나는 그런 일자리를 찾는데 정작 그런 일자리는 충분하지 못하고, 반면 중소기업들은 일자리는 많은데 또 인력을 원하는데 이 청년들이 원하는 그런 일자리가 아니다 보니까 미스매치가 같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지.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 저 송이양 선배들이 어떤 회사에 들어갔었을 때 일했던 그 방식과 지금 코로나19로 급변해 가는 과정에서 그 회사에서 그 업무를 보는 방식이 송두리째 바뀌고 있어요. 송이양이 원하는 직업을 찾으려고 회사를 알아봤더니 채용 공고를 보면 무슨 빅데이터 전문가니 인공지능 전문가니 뭐 이상한 그 얘기들을 자꾸 요구하게 되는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아까 우리 김도사가 얘기한 mismatching과 가깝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저희도 웬만해서는 기왕 취업할 거 이제 작은 곳보다는 되게 공기업이나 대기업 인턴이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송이양은 대기업과 중소기업에 뭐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주로 하는 거예요.
임금과 복지?
맞아. 임금 격차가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취업이 늦더라도 차라리 안정적인 그런 직업을 갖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정작 인력이 필요로 하는 중소기업들은 정말 인력이 부족한 심각한 인력난에 좀 처하고도 있고, 이게 사실 우리 문제야. 우리 한국 경제 치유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라에서 일자리를 늘린다 늘린다 하는데 근데 왜 저는 그걸 체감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제공되는 일자리의 형태들 중에서 구직자가 원하는 것은 정규직이면서 안정적인 직업을 많이 원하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제공되는 일자리 형태를 보면 비정규직이거나 인턴으로 제공되는 일자리들이 되게 많으니까 이런 건 당연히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정규직 채용만 하게 되면 또 기업 입장에서는 모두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으니 일단 정규직으로 채용하지 않으면서 일단 써보고 결정하자. 이러니 뭔가 주어진 일자리들이 다 내가 원하는 일자리가 아니니 일자리가 적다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거지.
또 계속 인력난에 시달리고 또 인력 관리도 어렵고 또 정작 취업한 그 청년이 조금 있다 또 나가. 자꾸 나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 차라리 인력난에 시달리느니 기술로 대체하자. 그래서 알바생, 뭐 인턴 직원 뽑아가지고 대체했던 그 일자리 영역을 아예 키오스크를 대체한다든가 인공지능으로 대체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하는 그 4차 산업혁명 어떤 산물들을 활용해서 그러다 보니까 또 일자리가 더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
그럼 전 어떻게 해요?
오늘 그래서 잘 찾아왔어요. 오늘 김도사가 해결해 줄 겁니다. 말씀하세요.
결과적으로는 독립을 위해서는 일자리가 생명이네.
<laughs>
그러면 좋은 직업을 찾으려면 일단 나의 성향을 알아야 될 것 같지 않아?
네.
좋은 방법이 있어. 워크넷에 들어가. 직업 심리 검사를 받을 수 있거든. 개인의 특성이나 취미나 자기의 희망 아니면 자기의 적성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나한테 어떤 직업이 좋을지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거든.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예술가.
또 사회형도 있고 진취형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물어봐요 경제도사 PD 연출가 어떨까?
어, 어,
우리 PD님 괜찮아요?
피디님, 저는 피디님께 아무 불만이 없습니다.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경제운을 점쳐볼 시간이야. 골라봐.
참나, 참나.
얘 왜 이래?
아이고.
점괘가 나왔네.
내 점괘는 오늘 복채 공짜라는 점괘가 나왔어. <laughs> 그건 뭐야?
또 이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의인이야. 이 엄마랑 애기랑 탈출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의인이 나타나서 도와주고 있는 모습이야.
어.
오늘 소감이나 한번 듣고 갑시다.
아, 좋아.
친절하시고 또 너무 재밌고 또 한편으로는 또 냉정했던 우리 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고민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요.
아니, 냉정해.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많다는 거를 알아서 오늘 정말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고민 해결!